안녕하세요. 신축빌라 읽어주는 남자 희망주택입니다. 오늘은 평택시 용인동에 위치하고 있는 더 디자인 스토리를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곳은 여기 주차장입니다. 1가구당 한 대씩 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공간이 많이 남아서 한두 대 정도는 더 될 수 있고요. 예, 주차장 옆으로는 이게 공원이 보이는데요. 반려견을 기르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반려견 산책로도 충분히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빌라 정면에 보이시는 곳이 아주 뻥 뚫려서 view가 상당히 좋아요. 막힘이 없을 그런 위치에 있는 곳입니다. 자, 이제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입구에는 CCTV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내리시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두 세대가 나란히 있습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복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입구 전실입니다. 입구 전실 바닥에 이렇게 화려한 골드 스타일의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3단짜리 신발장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하단에도 띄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슬림형 중문도 되어 있습니다. 입구를 들어가시면은 오른쪽에 템바부드로 아주 이쁘게 마무리되어 있네요. 예, 거실 정면입니다. 아주 넓어요. 위쪽으로는 라인 조명 양쪽으로 두 줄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간접 조명 소파 자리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서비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집의 장점은 탁 트인 거실 view입니다. 앞으로 계속 막히지 않는 그런 거실 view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주방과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식탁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식탁 오른쪽으로는 wainscoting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냉장고 기본적으로 두 대 가능하고요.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에는 네이비 컬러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가스레인지 3구짜리 되어 있네요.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사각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1구짜리 되어 있고, 그리고 콘센트 2구짜리 USB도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보는 모습인데요. 아주 넓고 쾌적한 환경을 자랑하는 곳이네요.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에는 이렇게 침대 자리에 포인트로 간접 조명 되어 있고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픽스창 되어 있네요. 그 옆으로 팬트리장이 보여지네요. 팬트리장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짐들을 넣을 수 있는 팬트리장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이에요. 그리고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도 상당히 넓어요. 골드 수전 되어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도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자, 이제 중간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간방 사이즈, 네, 넓어요. 아이들 방으로 충분한 사이즈 나오겠는데요. 침대, 그리고 책상, 그리고 옷장까지 충분한 공간 나오겠어요. 그리고 중간방 옆으로는 이렇게 다용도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네요. 아주 넓어서 세탁기라든지 건조기 충분하게 놓을 수 있고요. 위쪽으로 건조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도 이렇게 중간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사이즈 괜찮습니다. 좋아요. 아이들 방으로 충분한 공간 되고요. 중간방 옆으로는 이렇게 간이 테라스가 있어요. 바닥에는 인조잔디 깔려 있고요. 확 트인 view가 마음까지 시원하게 해주네요. 상당히 멋집니다. 거실 화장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화이트로 비앙코 타일 마감되어 있네요. 그리고 수전도 골드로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 화장실, 안방 화장실 사이즈가 다 커서 사용하시기에 아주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방과 그리고 거실이 대면형이고요.
자, 이제 현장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평택시 용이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32평형에 실평수 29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축빌라 읽어주는 남자 희망주택이었습니다.